안녕하세요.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 디지털비즈니스학과 황윤정 교수입니다. 오랜만에 신학기 대학생이 된 기분이 어떠실까요? 아, 잘할 수 있을까 긴장도 되시고 한편 기대도 되시죠? 사이버 대학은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공부하실 수 있는 성인들의 맞춤형 대학입니다. 제이의 인생을 위해서 본교에 입학하신 여러분의 결정이 일생의 가장 잘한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미래를 위해서 한 걸음 용기를 내서 도전하신 만큼 재학 기간 동안 여러분은 꼭 성장해 계실 겁니다. 급격히 시장 패러다임이 바뀌고 새로운 일자리와 변화에 대한 적응이 필요한 때인데요. 이럴 때 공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. 다시 한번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겠고요. 새학기 수업으로 반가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